평화와 번영의 시대. 우리 모두가 소망하며 하루빨리 그날이 오기를 손꼽아 기다리고 있는 지금, 우리의 소중한 생명과 재산을 위협하는 재난의 검은 그림자는 더욱더 커지고 있습니다. 사상 최초의 독립된 재난관리 전담기구로 출범한 소방방재청은 국민이 편안하고 안전한 대한민국을 실현시키고자 막중한 책임과 의무를 다하고 있습니다. 선진 안전 한국을 앞당겨 실현시키는 것이 곧 평화와 번영의 시대로 가는 지름길임을 소방방재청은 굳게 믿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사라져야 할 재난과 재해, 사건과 사고들은 오히려 보다 다양하게, 보다 대형화된 위험으로 우리를 덮쳐옵니다. 지구온난화에 따른 기상이변, 고도산업사회의 대형 재해, 정보통신체계가 마비되는 신종재난, 신종질병 등은 인류 전체를 위협하는 재앙으로 그에 따른 대책이 절실한 상황입니다. 해마다 우리의 국토를 할퀴는 초대형 태풍과 각종 사고, 얼마나 가슴 졸여야 했습니까? 바로 소방방재청이 존재하는 이유일 것입니다. 재난관리의 정책기조 변화와 시스템 혁신에 대한 국민적 요구에 따라 국가재난관리기구로서 소방방재청이 출범한 이후에도 태풍 등의 재난은 여전했으나 인명과 재산 피해는 대폭적으로 감소하고 있습니다. 이는 예방에서 대응, 복구, 수습까지 일원화된 재난관리의 효과를 여실히 보여주는 것으로 재난에 한발 앞서서 체계적으로 대응한 결과이기도 합니다.
그런가 하면 주민과 관계기관 모두 안이하게
티비 등 언론을 통한 적극적인 재난 통보를 강화하고 조기 예경보 시스템 가동, 소방관서의 적극적인 참여와 일일구 구조대 전진 배치, 특히 위험지역 주민들에 대한 사전 대피 명령제 등 체계적인 재난관리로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국가재난관리의 막중한 소임을 맡고 있는 소방방재청은 국민과 함께 Safe Korea를 향하여 나아가고 있습니다. 국민이 편안하고 안전한 한국 실현이라는 비전을 가지고 선진형 재난관리 기반 체제를 구축하기 위해서 이십일 대 발전 과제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모든 국민이 재난과 재해가 남의 일이 아니며 나에게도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을 인식하고 스스로 안전과 재난에 대비할 수 있을 때 비로소 선진안전 한국으로 가는 길이 활짝 열릴 것입니다. 격변하는 세계 속에서 국가가 감당해야 할 재난의 양상도 이루 헤아릴 수 없을 정도로 다양화, 대형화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의 테러는 이제 위협의 수준을 넘어 실제 상황으로 다가오고 있는 실정입니다. 범국가적으로 방비해야 할 테러에 대해서 소방방재청은 테러 대비 구조훈련을 강화하는 등 적극적으로 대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인내와 관심을 가지시고 저희들을 지켜봐 주신다면은 저희 소방방재청에서는 여러분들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는 일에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을 다짐드립니다.
목숨을 걸고 사선을 넘나들다 숨지거나 다치는 일일구 구조대원이 안타깝게도 해마다 늘고 있습니다.
아무리 훌륭한 시스템과 장비가 있더라도 그것을 다루는 것은 사람입니다. 재난과 재해, 사건과 사고의 현장에서 피해를 줄이고 인명을 구하기 위해서 위험에 맞서 앞장서는 사람, 바로 소방방재청 사람들입니다. 연기는 진하고 공기는 희박할 때, 고귀한 생명의 생사를 알 수 없을 때 내가 준비되게 하소서. 지옥 같은 불 속으로 전진할지라도 화염이 원하는 것을 내가 갖게 하시고 그에게 목소리를 주시어 내가 듣게 하소서. 내 차례가 되었을 때를 준비하게 하시고 불평하지 않고 강하게 하소서. 나를 일찍 거두어 가시더라도 헛되지는 않게 하소서. 기도하는 자세로 이십일 세기 선진안전 한국을 위하여 저희 소방방재청은 국민이 편안하고 안전한 한국을 실현하는 데 몸과 마음을 다 바칠 것을 굳게 약속드립니다.